어우, 잘하는데?
받아. 오케이. 헤이 헤이. 내려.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돌아 간다.
됐다. 가운데 조심, 가운데 현우야.
기다려. 그렇지. 야, 아이. 그렇지. 그.
아! 끝까지! 다리 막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때려, 형, 때려. 됐다. 와, 와.
야, 뚱뚱이가 못 막았어.
됐다. 헤이. 아, 아, 이제. 내리고. 야, 다친다.
가운데다, 다시 가운데!
간다.
다시 가운데야. 아, 좋아. 빨리.
아, 세다, 미안.
야, 온다, 온다, 온다.
아이씨.
아, 성훈이 네 맘대로 해. 그렇지.
그만해, 차대 그만. 차고 서 있어, 차고 서 있어.
성민이 형. 뒤에.
하나, 간다,
아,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좋아.
형 가까운데. 간다, 간다, 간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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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아야.
그렇지. 그렇지.
와이, 좋아.
아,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마무리 좋았어. 좋아. 잘했어, 다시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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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짧아. 그렇지.
천천히. 야, 야.
나이스 비, 나이스 비.
아, 돌아가. 야. 그렇지, 내려.
노비야, 노비야.
너 멀잖아. 혼자인데. 야. 해, 해. 오케이. 나이스. 어, 다쳐. 천천히. 예, 정아.
다시 가운데다, 다시 가운데야.
형 여유, 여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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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머리.
다시 할게. 야!
그렇죠. 좋아.
오케이.
야, 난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 씨.
형 앞에 바로, 바로.
가운데야.
안 돼. 형 왜? 바로. <laughs> 아, 저 있어.
핸드볼 아니야? 핸드볼, 핸드볼.
스로인, 스로인.
하나 받아줘야지, 옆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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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 미안, 미안. 형 너무 좋아.
오케이. 히, 힐. 야, 씨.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코너킥, 찬호, 코너킥. 찬호 코너킥, 가.
괜찮아, 괜찮아, 해. 올려, 올려, 올려. 올라가긴 했어. 안 하면 그렇지. 아, 찬호 봐.
와. 야, 내려. 그렇지. 한번 쳐. 와. 해, 해, 내려. 내려, 규진.
가야 돼, 한 명.
오케이. 됐다. <laughs> 아, 아니야.
민호 돌아. 민호 혼자 돌아.
뒤 온다, 뒤 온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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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해, 해. 오케이, 때려. 오케이. Nice, nice.
아, 아, 종웅이 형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조성이 형 아빠 너무 좋다. 인호 형이 다 했다. 인호 형이 다 했다. 일모 일마 다리 벌려놨어. 괜찮아. 한 번에 팍 해야지. 아, 찬호 체크. 오케이, good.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출발.
야, 의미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케이. 걸렸잖아. 걸렸잖아.
나안 돼. 오케이. 여유. 좋아. 가, 가, 가.
반대, 반대.
너무 걸렸다. 재석이 뛴다.
야, 성현 다시. 뒤 간다. 좋아, 좋아.
이야, 씨, 기다렸다. 오케이, good touch. 서경, 서경, 서경.
네, 앞에. 형, 앞에서 해. 재석이 앞에서 해.
잡혔어. 헤이, 헤이. 오케이. 돌아. 오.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야, 시작했다 이제.
아, 약해. 아, 미안, 미안. 오케이. 길어. <laughs> 재성이 거.
옆에 있어, 옆에 있어. 그렇지. 어, 패스야, 패스야, 패스야. 좋아. 마무리까지.
어우, 좋아, 저거.
성이.
사이드 봐. Far post. 아. 좋아, 좋아.
근데 센터백 아니에요? 아, 여기 여기 나와서 받아. 야, 아예 나와 있는데.
성욱이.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앞에 없어, 앞에 없어.
다시 나온다. 오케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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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laughs> 해줘, 붙어줘, 붙어줘. 오케이. <laughs> 정원아, 정원아.
짤, 짤, 짤. 됐다, 됐다, 뒤에.
치는 거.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학주 됐다. 골대 됐다.
아, 짧다.
학주야, 주면 되잖아. 왜 이렇게 뻥을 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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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기진이 줘도 돼.
안돼, 죽어. 그만, 그만. 야, 야,
<clears throat>
자,
와이지.
맞아요. 뒤에 있으니까 일단.
오케이.
받아줘, 한 명 받아줘. 아, 좋아. 좋았다, 뒤에.
잠깐.
줄데 없잖아.
올라가, 올라가봐. 올라가봐, 올라가봐. 더 당겨, 더 당겨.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가, 더 가. 아야, 올려놔야지.
돈다. 오케이, 됐어. 반대 뛰는 거 봐. 오, 좋아. 헤이, 헤이. 그렇지, 그렇지. 아, 오케이, 좋아, 좋아. 잘 봤어. 아이야.
정면 정면. 선수가 여유 있게 해도 돼요, 형.
여유. 석용, 석용, 오케이. 돌아, 헤이. 기다린다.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이는 센터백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엑스맨.
<laughs>
하고, 하고.
붙었다.
에이. 그렇지. 좋아.
어.
형님. 마무리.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좋아.
핸들, 핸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좋아.
아, 저 차라고?
빨리 와. 경구 형.
김구 형 우리 아무도 안 가요. 형 넣으셔야 돼요.
와! 와!
뭐냐 이게?
<laughs> 뭐야?
이거 패널 뛰지 않았어요? 리바운드 안 된다고 하던데?
골킥으로 바뀌지 않았어요?
골키퍼 바뀐다고 했던 것 같은데.
형아, 거기서 뭐하러 이렇게 나와?
수, 맞아, 승부 차이가 아니네.
피 케이, 피 케이.
어. 야!
네, 아주 잘해. 돌아, 막내. 됐다. 돌아줘야지.
아, 세다. 헤이, 헤이. 오케이. 받아, 현민이 받아. 가, 가. 가운데 오는 거. 막연하다. 규진. 줘야 돼! 줘야 돼!
어! 야!
아.
헤이! 자, 자, 자.
찬경이 형.
가!
길다. 나와, 나와. 와.
안 들어가도 좋아.
마무리해야 돼, 거기서 한 번씩 해줘야 돼. 나이스 학주! 가운데! 가자! 가자, 가운데야! 내가 없어, 가운데밖에 없어!
올리고, 올리고, 올라, 더. 줄게 없잖아.
형, 형, 형. 가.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해, 해. 지켜, 지켜, 지켜. 오케이. 형, 형. 줘야 돼, 줘야 돼.
잠깐 기다려. 학교 올라간다, 학교.
아, 형.
아, 야. 오케이. 아.
끝까지 해, 끝까지, 끝까지. 아, 계속 좋아, 좋아, 좋아. 달려. 달려, 달려, 더 달려.
야, 가.
바로.
야!
됐다, 가줘, 가줘.
오케이.
짧아, 짧아, 짧아. 갈데 없어, 갈데 없어.
간다. 아, 좋아.
지켜, 지켜. 이제 줘야 돼. 이제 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좋아, 좋아.
찬우군. 찬우야, 근데 너무 겹쳐.
오케이, 좋아. 형, 가줘. 오케이. 이 내가.
아이고.
가, 오케이.
니 잡았냐?
<laughs> 말을 해야지니까. 오케이. 다시 시작해. 오케이.
한 번에 해야 돼, 인호야.
주성. 또 받아, 또 받아, 또 받아야 돼. 눌러, 눌러, 눌러. 더, 더. 오케이, 좋아. 형 안 나가. 아, 좋아. 오케이. 골킥. <laughs> 야, 이씨. 잡아놔야 돼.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그렇지. 또 움직여, 또, 또. 버텨. 오케이. 다친다. 조심. 와, 창빈이 형. 와. 찬호.
다시 가운데야. 갈 때 가운데밖에 없어.
아, 형 어디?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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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형 가까운데.
정원이, 정원이, 정원이.
그.
돌아, 정원이 돌아.
정원.
와, 너가 와, 너가 와.
해. 가, 가, 해. 자, 일 분, 일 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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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다쳐! 오케이.
머리 끄덕이 잡아. 받아줘, 와서 받아줘.
어떻게? 아, 니 내가 뒤졌어. 해. 다치 않게, 다치 않게, 자리만. 됐어. 어, 나이스.
아, 형이야, 나 뒤에서 여기까지 왔는데.